어허 구제 칠성님 수의간이시냐. 통으로는 사성이고 남으로는 육성이라. 서두로는 오성이고 북으로는 칠성인데 삼태육성 사부는 칠성은 지로른 송구는 이별상님 내가 아니시냐. 시은대자는 장대필여 마흔대자는 중대필이며 서른대자는 소대필에 장대필의 명 중대필이고 소대필의 명태시를 내려받으시던 칠성님 수의간이시네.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짧은 명이 이어서 긴 명은 설이어서 석승에다 복을 주고 가히 목숨 쇠끈단 듯이 파이 목숨 둘 끈단 듯이 장수 장수 수명장수 시켜가고 자손의 창성시켜서 부교공명시켜다가 명가복도 점지시켜주고 수하 천명 불박혀 도와줌사.